그러면 저는 요즘 대세인 창원의 김종규.
창원의 김종규.
네. 종규도 댓글 보고 좀 정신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뽑으시면 되는데 삼십 개 정도 질문이 있는데 노코멘트 찬스를 한 번 쓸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잘 써야 되는데.
예.
노코멘트 찬스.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첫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 이거 제가 읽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네. 에프에이던데 어느 팀 가고 싶니? 아, 이런 거 도대체 그 찬스를 한번 써야겠네요, 지금. 아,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나요? 여기 혹시? 똑같은 중복되는 질문들이 있나요?
중복은 없어요.
아, 중복은 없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이걸 한번 쓰겠습니다. 이거 선수 코멘트는 이게 아예 안 알려주나요?
원하면 알려드려요.
아, 진짜 너무 원하는데 누가.
음, 뭐 이대성 선수.
아, 대성이 형이요? 아, 어, Tampering KBL 보십시오.
Tampering.
Tampering입니다. 이거 지금 이대성 선수, 대성이 형. 어, 얘는 기복이 너무 심해. 잘할 땐 잘하는데 점점점. 예, 이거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저는 약간 어, 분위기를 타야 되고 좀 신나서 해야 더 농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뭐 선수가 그러면 좋은 건 아니지만 이거는 여기다 놔둬야겠다. 별로 좋은 게 아니니까. 좋은 거, 안 좋은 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기분이 좋네요. 아, 아. <laughs> 어, 비큐 낮고 그냥 운동 능력 하나로 하는 스타일이라 좀 나이 먹으면 바로 퇴물된다. 아직도 저 키에 포스트 하나 못 침.
이거는 제가 하나하나 이게 가봐야 되, 가봐야 되겠네요. 뭐 좋진 않죠, 사실 제가 비큐가. 저도 알아요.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고 운동 능력 좋죠. 근데 이제 좀 나이 먹으면 바로 퇴물이 된다고 하시는데 저도 이제 더 노력해가지고 그런 선수가 퇴물이 되는 선수가 아니게끔 제가 노력을 많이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아직도 저 키에 포스트를 하나 못 친다고 하시는데 어.
사실 케이비엘판 자베일 맥기 아니냐? 저랑 자베일 맥기를 비교하신다고요? 완전 스타일이 다른데.
사실 여기 앞에 거랑 연결이 되면 비큐 낮고 운동 능력 하나라는 스타일이다 요렇게 나왔잖아요.
네. 네. 아니요, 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아, 너무 좋은 선수죠, 사실. 진짜 너무 좋은 선수인데. 종규야, 너는 휴가 가지 말고 박스아웃이랑 post up 좀 어떻게 안 되겠냐? 작년에도 휴가를 못 갔거든요.
어, 진짜요?
네, 수술하느라고.
아, 맞다.
네, 휴가 작년에도 못 갔어요. 작년에도 못 갔고. 김종규 하면 아직도 포엘이랑 조잭슨한테 역대급 in your face 덩크 내주던 것만 자꾸 생각남. 크브, 크블의 하이라이트 필름 장인님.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거는, 아니 이건 진짜 괜찮아요. 이거는 너무 괜찮은 게 뭐냐면, 저는 마지막 저희 팀의 디펜스거든요. 저는 저희 팀의 링을 지키는 마지막 디펜스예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어, 분명히 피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제가 피하면은 안 되죠. 저는 마지막 디펜스인데. 아니 이거는 좀, 아 이거 이거는 편집해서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이거 만약에 이건 질문이 잘못됐어요. 이건. 이건 해도 이건 웃긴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좀 이건 바로 이거 이게 이거는 꼭 진짜 이거는 이거 절대 이거는 아, 아 잠시만요. <laughs> 멘탈 나가서 잠시만요. 애가 근성도 있고 열심히는 하는데 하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정체되어 버린 것 같아서 안타깝다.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
요 한 이, 삼 년 동안은 제가 많이 아팠어요. 사실 계속 다치기도 하고 부상도 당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 뛸 때 그냥 이 아프다 약간 이런 느낌이 계속 많이 받아, 받다, 받다 보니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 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클럽에서 자주 목격했는데 클럽을 얼마나 좋아하시길래 그렇게 자주 보이시는 거예요. 선수 코멘트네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허웅? 예?
틀렸습니다.
아니요.
네.
허훈?
아니요.
그 허, 허씨 형제 두 분께서 클럽을 자주 다니시나 봐요.
걔는 거기 살죠. 거기 거기서.
두 분 다 아닙니다.
아니, 걔는 거기 살아요. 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니, 아니 저는 사실 예전에는 진짜 클럽을 많이 갔죠. 예전에는 그 대학교 때 이제 대학교 졸업해가지고 이제 근데 지금은 사실 안 가거든요. 얼마나 제가 그러니까 선수 코멘트다 보니까 이게 장난치는 것 같아요. 최준용이요?
틀린 거 아니고 정혁이 선수.
네. 정효근. 사실 정효근이 할 얘기가 진짜 아니거든요. 클럽에서 자주 목격했는데라고 하는 건 지도 자주 간다는 소리 아니에요. 지금 지가 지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아주 멍청한 질문이란 말이에요. 아유, 동요근. 김종규 선수는 잠실에서도 그렇게 그렇고 팬 서비스 참 잘해주는 선수네요. 팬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는 겁니다. 저는 정말로 팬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농구만 좀 더 잘하면 완벽한데 농구를 못해서. 그죠? 농구 선수가 농구만 잘하면 완벽하죠. 뭐 다른 게 필요가 있겠습니까? 죄송합니다. 김도, 김종규 일 초 도깨비 이동욱인지 공유 친구 느낌 나만 나냐? 아, 이렇게 너무 잘생긴 연예인들이랑 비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농구만 잘하면 완벽하겠네요, 이제. <laughs>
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동.
아, 네. 종규야, 항상 내 패스 잘 받아줘서 고맙고 수비에서 뒷공간 잘 지켜줘서 고맙다. 힘들 때는 입이 벌어지지만 그만큼 열심히 하는 거니까 힘들어도 화이팅. <laughs> 신혜영이에요?
네.
아, 입이 벌어진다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제가 이 형은 제가 정확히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사실 다 그거예요. 그 뭐지? 잘 봐서 고맙고 수비에서 뒷공간 잘 지켜서 고맙고 이거 다 서론이고 여기서는 입이 벌어지지만 <laughs> 요거 하나입니다. 요거. 하나 남았네요. 야, 정말 마무리가 아, 진짜. <laughs> 구마족 대 신마족의 대결은 신마족 승. <laughs> 제가 신마족인가요? 그 진짜 그 레바논의 마족 선수가 구마족이고, 어떻게 이런 별명들을 이렇게 지을 수 있는지 너무, 너무 신기해요 진짜. 구마족, 신마족. 와.
그 전에 있던 별명은 혹시 알고 계세요?
마족이요?
예.
아, 마족규는 알죠. 저 마족규는 저, 제가
구마족 선수한테 영상편지 짧게 부탁드립니다.
마족님이라고 할게요. 네. 레바논의 마족님, 어, 일단 알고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당신과 제가 별, 좀 이렇게 별명이, 당신을 약간 빗대는 별명이 저한테 있습니다. 어, 이번 대결, 이번에 저희가 이제 그 베이루트에서 경기를 하게 되면서 한국 팬들이 그런 쪽으로 많이 이슈를, 이슈를 좀 시켜주셨는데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제 개인 에스엔에스로 저희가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릴 수 있도록 뭐 팬 여러분들 즐거워하신다면 제 한 몸 희생해가지고 네, 할 테니까 마족님도 <laughs> 웃지 마세요. <laughs> 마족님도 <laughs> 그 제가 사진 찍자고 했을 때 흔쾌히 응, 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치지 마시고 레바논에서도 항상 좋은 모습 <laughs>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족님은 레바논을 책임지십시오. 대한민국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악플이 가장 많을 것 같은 선수 중에 또 한 명이 제가 정말로 아끼고 그 좋아하는 동생인데.